또 중계석에서 나갔는데요. 볼 카운트 원볼. 아, 배트를 <laughs> 상당히 돌리면서 네, 홈런 타자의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지금은 사실 다큐보다는 예능 쪽으로 다가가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.
네. 자, 모든 선수들이 지금 다 달려들어가지고 네, 이규창 선수 아웃시키겠다고.
예. 자, 지금 3루 베이스까지 지키고 여기까지 하면 6명, 7명까지, 7명 정도가 지금 이규창 선수를 잡으려고 예, 다 몰려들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,
좀 더 센스가 있는 플레이가 나오길 바랬다면 수비수와 충돌을 살짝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 너무 비겁한 거 아닌가요?
아니죠. 비겁한가요? <laughs> 일부러는 아니고요.
<laughs> 아니, 일부러 수비수하고 충돌해서,
이 사회인 야구 룰을 잘 모르니까 수비 방해를 위해서 이 충돌을 살짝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일부러잖아요.
팁이에요. 예, 보고 있는 시청자분들 참고하세요.
일부러. <laughs> 자, 네, 아, 정정당당하게, 그렇죠?
<laughs> 예. 그렇죠.
네, 플레이를 해야겠죠.
근데 이제 그것은 편법은 아니에요.
<laughs> 계속 편법이 아니라 강조를 하시는데, 자, 오늘 시구시타했던 바로 딜라이트의 태희 연두 가지 않고 끝까지 남아서 응원하고 있고요. 볼넷 얻어 나가는 김현철 선수입니다.